확증 편향이란 자신의 견해가 옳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증거는 적극적으로 찾으려 하는 반면에 자신의 견해를 반박하는 증거는 무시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특정 다이어트 방법이 효과적이라고 믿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그 다이어트 방법이 성공한 사례나 긍정적인 리뷰만을 찾아보고 부정적인 리뷰나 실패한 사례는 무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이어트가 정말 효과적인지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어려워지죠. 이것이 바로 확증 편향의 한 사례입니다. 확증 편향이 발생하는 원인은 인간의 인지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서 모든 정보를 다 처리하고 분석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자신의 기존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를 선호하고 이를 통해 인지적인 부담을 줄이려고 합니다. 자신의 신념이 옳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심리적 안정감을 얻습니다. 반대로 신념에 반하는 정보를 접하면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느끼게 되죠. 주변 사람들, 특히 같은 신념을 가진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확증 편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지지를 통해 자신의 신념이 더욱 공고해지기 때문입니다. 확증 편향으로 인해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업가가 자신의 사업 아이디어에 대해 긍정적인 정보만 수집하면 자칫 시장의 위험이나 문제점을 간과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확증 편향은 집단 간의 갈등을 증폭시킵니다. 각 집단이 자신의 신념을 뒷받침하는 정보만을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를 무시하면서 서로 간의 이해와 협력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확증 편향은 정확한 지식의 형성을 방해합니다. 과학 연구나 의학적 판단에서 확증 편향이 작용하면 잘못된 정보가 확산되고 이는 사회 전체의 건강과 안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비판적인 사고를 훈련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념과 의견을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다양한 관점을 탐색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정보의 출처와 신뢰성도 검토하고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는 훈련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반대 의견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견과 반대되는 정보를 의도적으로 찾고 이를 공정하게 평가합니다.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다양한 출처의 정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출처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특정 출처에서 나온 정보에만 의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 다른 관점을 제공하는 미디어와 자료를 폭넓게 탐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번째, 피드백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수시로 피드백을 구하고 이를 겸허하게 수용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의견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을 통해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죠. 이와 같이 다양한 훈련을 통해 자신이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유연한 사고를 가졌던 젊었을 때보다 확증 편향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간혹 자신의 직관을 믿어야 된다는 신념 때문에 확증 편향에 스스로 빠졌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분야의 독서와 글쓰기 그리고 폭넓은 대인관계를 통해서 자신에게 언제 생길지 모르는 확증 편향을 줄이려는 노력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다른 사람의 확증 편향의 사례를 지켜보면서 자신은 그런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